자, 이번엔 제한된 범위에서 항상 성립하는 이차 부등식 문제를 풀어볼 건데, 우선은 이렇게 범위가 주어졌으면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이하고 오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이렇게 파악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 그러려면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축이야, 축. 이 축이 몇인지를 기준으로 이 범위를 표시를 하는 거거든. 자, 그러면 이 축을 알려면 우리는 표준형으로 식을 고쳐서 풀어야겠지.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원래 있던 거는 플러스 이 케이고 내 맘대로 일을 뺐으니까 일을 더해야겠지. 그럼 얘는 그래프가 위로 볼록하는 그래프고 이때 축의 방정식은 x는 일이야. 자, 그럼 우리 주어진 구간을 표시해보면 여기쯤이 이가 될 거고 이쯤이 오가 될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보는 건 딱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그래프 부분만 영 이상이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사실 여기 있는 점이 영 이상이면 여기 있는 나머지 그래프도 다 위로 올라가니까 영 이상이지 않을까? 그치? 그럼 얘만 딱 짚어주면 돼. 그러면 우리 주어진 식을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저 식에다가 오를 대입한 값이 영 이상이면 사실상 나머지 구간에 있는 애들도 전부 다 영 이상인 게 성립하니까 이 식에 이제 오를 대입해 볼게. 그럼 마이너스 이십오 플러스 십 플러스 이 케이, 얘가 지금 영 이상이어야 해. 그러면 이 케이가 십오 이상이면 되고 케이가 이분의 십오 이상이면 되는데 얘가 칠 점 오식이 모식이니까 정수 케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따라서 답은 팔이 되겠지. 자, 이번에도 지금 구-, 제한된 구간에서 얘가 항상 성립한대. 일단 얘 식 정리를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제곱 마이너스 구가 영 이하다라고 식이 정리가 되고, 원래는 이때 표준형으로 고쳐서 영하고 삼의 위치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은 표준형으로 고친다고 해도 축의 위치가 정확히 어딘지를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럼 일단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 어, 얘는 아래로 볼록인 거 확실하고 x축이 뭐 어딘가 이렇게 있겠죠. 그랬을 때 영하고 삼에서 항상 영 이하라고 했잖아. 그럼 뭐 여기 어딘가가 영이면 여기 어딘가가 이렇게 삼이 되지 않을까? 그치? 그러니까 이 파란색 그래프가 항상 x축보다 같거나 아래쪽에 있어야 돼. 그러면 지금 내가 이 식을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저 에프엑스에 영을 넣어도 그래프가 영 이하여야 하고, 그 다음에 삼을 넣어도 영 이하에 있어야지만 이 사이에 있는 모든, 그러니까 얘랑 얘 사이에 있는 모든 그래프가 다 아래쪽으로 가겠죠. 자, 그럼 이때 식을 한번 다시 써보면 에프 영은 어떻게 돼? a제곱 마이너스 구겠지. 얘도 영 이하여야 하고 그 다음에 삼을 대입하면 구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구도 영 이하여야 하는 거야. 자, 우선 얘를 첫 번째, 얘를 두 번째라고 해볼게요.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에 두 근이 마이너스 삼이랑 삼이겠지. 그 다음에 포함하고 영 이하 이렇게 될 거고, 자, 두 번째 거는 문제를 한번 풀어봐야 돼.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식정리가 되면 얘도 아래로 볼록에 하나는 영, 하나는 삼이겠죠. 둘 다 포함하고 이렇게. 그럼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수직선에 그려서 정리를 해보자. 자, 첫 번째 거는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였고 두 번째는 영에서 삼까지니까 공통 범위는 여기가 되겠죠. 따라서 답은 영에서 삼이니까 사 번 되겠지? 자, 이번에는 구간은 따로 주어지지 않은 대신에 이 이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을 한대. 그럼 얘를 먼저 풀어봐야겠지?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 엑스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 영 이하 이렇게 나와. 자, 그럼 이거의 범위는 아래로 볼록이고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일이죠? 자, 포함하니까 색칠해주고 영 이하 채워주면 범위가 나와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상이면서 일 이하다. 자, 그럼 이 범위 내에서 얘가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 얘도 근데 식정리가 지금 필요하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는 우선 표준형으로 고쳐보면 마이너스 이로 묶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잖아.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될 거고 원래 있던 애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인데 내 맘대로 마이너스 팔 했으니까 플러스 팔을 해줘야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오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우선 그래프가 위로 볼록이고 축이 x는 이가 되고 이때 범위 표시 한번 해볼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일까지면 딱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쯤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이에 있는 그래프가 항상 영 이하였으면 좋겠대. 그러면 사실 얘가 영 이하라면 나머지에 있는 애들도 다 영 이하가 될 수밖에 없겠지. 따라서 지금 내가 요 식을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에프 일의 값이 영 이하면 돼. 그럼 일을 대입하면 계수들만 보면 되죠. 마이너스 이 플러스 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 얘가 영 이하면 되고 어, 마이너스 오, 삼 이렇게 되겠죠. 이때 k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삼이 되겠지?
자, 구백칠십일 번. 이번에 이차함수 두 개가 나와 있고 지금 이 구간 내에서 요게 항상 성립한대. 자, 우선은 얘를 먼저 구해볼게. 자, 이거 지엑스를 앞으로 이항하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영보다 크다고 나오고 우리 에프엑스에서 지엑스 뺀 요 함수를 이제부터는 에이치엑스라고 해볼게. 그럼 에이치엑스가 뭔지를 적어보자. 자, 지금 에프엑스에서 지엑스 바로 빼줄 건데 빼주면 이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그 다음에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오겠죠. 얘가 지금 영보다 커야 해. 자, 그리고 나서 봤더니 지금 구간이 주어졌기 때문에 이 구간의 위치를 파악하려면 표준형으로 꼭 고쳐봐야겠죠. 자, 이거 표준형으로 고치면 이로 묶어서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이에이 제곱은 사라지니까. 자, 근데 얘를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일단 설명부터 해주자면 일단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죠. 이때 여기 축이 x는 a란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 처음에 영하고 삼의 위치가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일 수도 있어. 아니면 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일 수도 있어. 아니면 여기가 영인데 여기가 삼일 수도 있지. 지금 구간을 총 세 가지로 나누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줘야 된단 말이야. 그럼 첫 번째로 했던 파란 색깔 부분 봐봐. 이 부분만 보면 되죠, 그러면. 자, 이 부분에서 얘가 성립하려면 누구만 영보다 크면 될까? 이 삼을 대입한 값만 영보다 크면 여기 있는 애들은 다 영보다 커질 수밖에 없겠지. 그 다음에 초록색 구간 한번 볼게. 초록색 구간은 지금 이 구간이야. 그쵸? 사실상 이 구간은 어떠니? 영보다 크려면 여기 꼭지점의 위치만 영보다 커지면 괜찮죠? 그치? 자, 그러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보라색 부분을 보면 지금 이 부분만 영보다 크면 여기 해당되는 그래프는 무조건 영보다 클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나눠서 문제를 풀 거야. 자, 그러면 구간을 나눠서 한번 그림을 다시 그려볼게. 첫 번째, 아래로 볼록인데 여기는 x는 a고 이때 위치는 여기가 영, 여기가 삼인 경우를 해볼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똑같이 그려주고, 아이고, 여기 이렇게 그려주고 이번에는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이었을 경우. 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일 경우. 자, 그럼 각각의 구간을 한번 그 조건을 써볼게. 첫 번째 거의 조건은 a가 삼보다 클 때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a가 영하고 삼 사이에 있는데 이때 여기서 등호를 그냥 써줄게요. 어차피 영이나 삼이나, 그치? 영이 a가 영보다 큰, 여기가 영이어도 얘가 꼭지점이라는 거고, 그치? 여기가 삼이어도 여기가 이렇게 꼭지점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거는 a가 어떤 거니? 영보다 작은 거죠. 자, 이 세 가지로 한번 문제 풀어볼게. 첫 번째, a가 삼보다 큰 데를 풀어보자면 이 부분만 영보다 커지면 된다고 했지? 그러면 h에다가 지금 삼을 대입을 해보자. 자, 삼 그냥 뭐 여기다가 대입을 할게요. 여기다 삼 넣는다고 생각하고 어, 계산을 너네가 한번 해봐야 돼. 식이 복잡해서 쌤은 미리 풀어왔거든. 그러면은 에이치 삼은 어떻게 되냐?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오 에이 플러스 십삼이 돼. 얘가 영보다 크면 되는 거야. 자, 이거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일, 이 에이 마이너스 십삼 요렇게 되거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분의 십삼이 되면서 구멍 뚫어주고 바깥 부분이 되겠지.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나는 a가 삼보다 큰 구간을 기준으로 잡았는데 어떻게 나왔냐면 일보다 크고 이분의 십삼보다, 아, 아니지. 일보다 작거나 이분의 십삼보다 큰 구간이 나왔지. 그러니까 이 부분이 공통 구간일 거 아니야. 따라서 첫 번째에 나온 구간은 a가 이분의 십삼보다 크다가 됐어. 자, 두 번째 한번 풀어볼게요. 두 번째는 꼭지점만 보면 돼, 그치? 꼭지점을 보면 지금 꼭지점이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지. 얘가 영보다 커지면 나머지 애들은 다 영보다 커질 거 아니야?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에이 오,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될 거고, 자, 얘도 수직선 그려서 한번 파악을 해보면 영하고 삼 사이를 보고 있었는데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작은 쪽을 보고 있네. 여기서는 해가 없겠지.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이 부분이 영보다 크면 다 영보다 크겠죠. 그러면 에이치 영을 구해보자. 자, 에이치 영은 어떻게 돼요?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그럼 지금 얘가 영보다 커야 해. 자, 이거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일, 이 에이 마이너스 오가 되고, 얘도 살짝 그려서 확인해보면 마이너스 일이랑 이분의 오. 포함 안 하니까 구멍 뚫어주고, 아이고, 큰 부분이니까 바깥쪽에 색칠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얘도 수직선 그려서 확인을 해주면 나는 a가 영보다 작은 쪽을 보고 있었는데 하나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 하나는 이분의 오보다 크거나가 나왔어. 그럼 이 부분이 공통이겠지. 자, 그럼 여기서 나온 거는 뭐가 돼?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되겠죠. 따라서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얘여도 되고 얘여도 되고 얘여도 되는 상황이잖아. 따라서 답은 이 파란색 또는 보라색 이 두 개가 다 답이 되겠죠?